악기를 처음 이제 시작을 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우리 다장조 스케일, C major 스케일을 공부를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이 음악이라는 거를 하게 된다 그러면 우리가 악보를 일단 잘 볼 줄 알아야 되잖아요. 음악에서의 언어기 때문에. 그래서 악보를 잘 봐야 되고, 그리고 또 이제 악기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악기에 대한 기능적인 그 실력들이 향상이 꼭 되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우리는 보통 보면 이게 반주기 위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반주기로 시작을 해서 뭐 반주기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이렇게 보통 그렇게 음악을 하시는데, 반주기를 이용을 해서 우리가 이제 접하지 않는 클래식적인 그런 요소들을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여기서 뭐 피치나 음정을 잡지 못하시는 분은 없죠. 이 튜너라고 하는 기계를 가지고 그래서 기본적인 소리를 튜닝을 하게 되잖아요. 그 과정이 이제 끝나고 우리가 악곡을 이렇게 이제 그 접할 때에 이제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지금 밀양 우리 색소폰 봉사단 저쪽에서 개인 레슨을 하고 있는 데서는요, 지금 눈이 내리네라는 곡을 좀 하고 있거든요. 알토로 좀 맞춰 놓겠습니다. 그러면 샵이 지금 하나예요. 보이시죠? 예, 보이시나요? 나오고 있죠? 예. 그러면 이 곡에서 이제 쓰는 스케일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악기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샵 하나 스케일, 이제 뭐 한 6개월 이상이시라면 샵 하나 스케일이 사장조다, G키다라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이 곡을 한번 분석을 우리가 알고 있는 그대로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샵이 하나면 어떤 스케일이 들어가는지 혹시 아시나요? 사장조 스케일, 그러니까 G major라는 스케일이 들어가게 돼요. G major 스케일은 솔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파 자리에 샵이 붙는 이제 스케일을 쓰게 되는데, 이 샵이 하나 들어가는 스케일을 우리가 통상 G키라고 합니다. 예. 그런데 여기에서는 한 가지 더 아셔야 되는 게 있는데, 이게 메이저 곡인지 마이너 곡인지, 우리말로 하자면 장조인지 단조인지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하셔야 돼요. 아셔야 돼요. 그러면 장조인지 단조인지 아는 거는 간단합니다. 맨 마지막에 가시면 끝나는 음이 뭘로 끝났죠? 미로 끝났어요. 예, 미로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나란한 조라고 해서 G키에는 두 가지 키가 있는데 G major 스케일과 E minor 스케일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곡은 마이너 곡입니다. 단조입니다.
끝나는 노래가 가사가 끝나는 음을 보시는 게 제일 맞아요. 그리고 완전히 끝나는 음이 이제 미일 경우에는 이렇게 또 E 마이너 스케일 하셔야 되는데, 메이저 스케일과 마이너 스케일은 우리가 그 화성학에서는 단삼도 아래라고 얘기를 해요. 단삼도 아래. 그러니까 솔. 이 G major 스케일에 3도씩, 3음씩 내려서 하시면 돼요. 예. 그러니까 첫 음이 미로 시작을 해서 미까지 올라가시는데 파 자리에 샵을 넣는 스케일을 쓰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그 눈이 내리네라는 곡을 샵 하나로 했을 때 우리가 연습해야 되는 스케일이에요. 예. 사장조인 눈이 내리네를 G major 스케일로 연습을 하시면 나중에 이렇게 좀 그 음악적으로 잘 안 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일단은 좀 어려우신 내용일 수도 있는데 E 마이너 스케일, 그래서 미, 파샵, 솔, 라, 시, 도, 레, 미를 상행, 하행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일단 여기까지 했으면 연습하는 방법은요, 어떻게 하시냐면요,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서 뭐냐면 스케일 연습 우리 하기 되게 싫잖아요. 사실 잘 안 하시잖아요. 하지만 좀 그 우리가 2시간을 연습을 하신다 그러면 한 20분 정도는 톤 연습과 스케일 연습에 꼭 좀 이렇게 할애를 하시는 게 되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점진적으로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게 실력이 향상되는 어떤 이 그 가장 빠른 방법이거든요. 더딘 것 같지만. 근데 이 스케일 연습을 하실 때 그냥 맹목적으로 이렇게 막 그냥 하지 마시고, 거울 보통 우리 가지고 많이 연습하잖아요. 거울을 보고 하실 때 이 손가락을 붙이는 연습을 하세요. 이게 박수를 한번 이렇게 쳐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좋습니다. 메트로놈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하신 게. 예. 이게 개인적으로 우리는 악기를 연주하니까 박수를 칠 수 없잖아요. 그러면 발박자를 찍으면서 하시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리듬을 타가지고 계속 이렇게 연습을 하셔야지, 안 그러면 악보를 보는데 굉장히 나중에 힘들어져요. 그래서 메트로놈을 틀고 하시는 거를 적극 권장을 해드리지만, 이게 처음엔 잘 안 맞을 때는 내가 몸으로 메트로놈을 만들어서 하시는 거를. 예. 자, 그러면 요 정도로 박수를 한번 쳐주시겠어요? 1, 2, 1, 2, 3, 4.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습니다. 제 손가락 보셨는데 어떻게 돼 있던가요? 네. 흔히 말하는 프로 아마추어의 차이가 저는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 반주기 가지고 한 5년 정도 하시면요, 여러분들 소리도 프로 연주자들 못지않게 굉장히 좋아집니다. 예. 거기다가 아주 잘 세팅된 핀마이크의 이런 어떤 그 음향의 도움을 받으면요, 레코딩하면 여러분들도 프로 연주자들처럼 연주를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그 클래스의 차이가 어디서 오냐면 일단은 fingering에서 오게 돼 있어요. 예. 그 전문 연주자분들은요, 이런 연습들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거의 하루도 빼지 않고 악기를 잡으면 기본적으로 워밍업을 하듯이 이 연습을 하세요. 예. 그리고 손가락을 붙이시고 아마추어 분들보다 더 빠르게 정확하게라는, 예. 빠른 것도 굉장히 좋지만 정말 중요한 건 정확하게 해요. 이거를 계속 해주시면서 이 실력들이 향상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되면서 그게 큰 실력의 차이가 나중엔 됩니다. 그래서 눈이 내리네라는 곡을 선곡을 했을 때 이게 샵이 하나다. 그러면 G키이다. 그런데 같은 나란한 조로는 끝나는 음이 미였기 때문에 E 마이너 스케일이다. 예, 라는 것까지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E 마이너 스케일 연습을 이렇게 몸으로 타면서 스케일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거를 하는 연주자와 그렇지 않고 그냥 바로 반주를 타는 연주자분들은요, 나중에 실력 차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내가 아는 곡들 10곡은요, 조금 막 특별하게 막 지도를 해드리고 하면 6개월이면 10곡 하실 수 있어요. 근데 10곡 이외에는 안 돼요. 다른 곡 할 때 적응이 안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런 스케일 연습이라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빠르게, 예. 그쵸? 빠르게보다도 정확하게. 이게 굉장히 생활처럼 이렇게 돼 있으시는 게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좀 적극적으로 좀 권장해 드리는 어떤 그런 것들입니다. 이게 클래식적으로 악기를 이렇게 이제 접하는 어떤 그런 가장 중요한 방법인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도 이제 전 이렇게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곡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곡을 들어갔을 때 우리가 이 곡을 그냥 쭉 따라서 해요. 그냥 틀리든 안 틀리든. 예. 그리고 심지어는 나중에 가다 보면, 근데 나중에 가다 보면요, 이걸 틀린 어떤 박자를 계속 연습을 하게 되고 반주에 쑥 지나가는데 아, 잘했어 <laughs> 라고 이렇게 만족을 하시고 이렇게 머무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것들이든지 실력이 향상이 되거나 뭔가 이제 한 단계 올라서기 전에는 뭐가 있냐면 문제점을 인식을 하셔야 돼요.
예, 맞잖아요. 내가 운동을 하는데 저 사람보다 못 뛰어요. 그러면 뭔가 체력적인 문제가 <laughs> 있으면 체력 연습을 해야 되고, 저 사람보다 기술이 안 좋으면 기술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 문제 의식을 먼저 갖는 게 중요한데, 이거는 꼭 연주를 할 때 녹음을 한번 해서 들어보시면 내가 얼마나 민망하게 연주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아마 많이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연주를 항상 녹음을 좀 많이 하시고, 좀 핸드폰에 다 녹음 기능이 있잖아요. 그리고 녹음해서 듣는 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 우리는 색소폰을 한 3년, 4년 했기 때문에요. 한 번도 안 하신 분들이 보기에는 대단하고 되게 잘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리고 제가 아무리 연주를 막 되게 잘하게 멋있게 처음 보는 사람들한테 보여줘도 여러분이랑 비슷한 실력으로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더 뭐 하면 되는데, 어쨌든 이제 내가 문제점을 이제 인식을 하고 알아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아는 방법은 뭐냐면, 이제 반주기를 한번 본격적으로 틀어보겠습니다.